봅시다. 사십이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천이 될까? 대충 해보는 게 대충 두 자릿수 중 가장 작은 수니까 사십이 곱하기 십 하면 사백이십 되죠. 그죠? 사십이 곱하기 이십 하면은 팔백사십이 되거든요. 그럼 사십이 곱하기 삼십을 하면 이게 천이백육십이 되니까 천이 여기 어디쯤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대충 한 사십이 곱하기 오십? 이십오? 사십이 곱하기 이십오를 한번 해보면 오, 이, 십, 이백십. 여긴 사십이 곱하기 오를 했고, 사십이 곱하기 이십을 하면, 이십을 하면 팔백사십이니까, 어? 이게 천오십이 되네요. 요거보다 작아야 되네요. 사십이 곱하기 이십오 했더니 천오십. 그럼 사십이 곱하기 이십사를 해보면 요거 사십이를 한 번 덜 더한 거죠. 그러면 천팔. 그렇죠? 그럼 사십이 곱하기 이십삼을 해보면 여기서 이십사가 적은 거니까 구백팔십사. 구백팔십사가 되겠죠. 실제로 해봐도 돼요. 사십이 곱하기 이십삼, 삼, 이, 육, 백이십육, 사십이 곱하기 삼, 그죠? 팔백사십에서 구백, 어? 구백육십육이요? 아, 사십이군요. 네. 사십이를 빼야 되는데, 네, 구백육십육. 네. 엉뚱한 거랬네요. 네. 사십이 곱하기 이십사를 하면 백육십팔. 사십이 곱하기 사. 여기 사십이 곱하기 이십. 팔백사십. 사십이 곱하기 이십. 그러면 구백, 천팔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요거죠, 요거. 천보다 큰 수 중에 제일 작은 애. 그래서 네모는 이십사, 이십오, 네모는 이십사, 이십오 뭐 이런 거 다 되는 거예요. 이십사. 그래서 제일 작은 수 이십사.